매번 조금만 더 하다가 약속 시간에 늦는 당신, 혹시 시간 개념이 왜곡된 건 아닐까요? 우리는 종종 미래의 시간을 낙관적으로 예측하는 경향이 있어요. 심리학에서는 이를 계획 오류, planning fallacy라고 부릅니다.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더 많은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. 특히 익숙한 일일수록 이런 오류가 심해져요. 과거의 경험을 과소평가하고 미래의 방해 요소를 간과하기 때문입니다. 뇌는 효율성을 위해 복잡한 과정을 단순화하려 하는데 이 과정에서 시간 계산이 틀어지는 거예요. 그럼 어떻게 하면 늦지 않을 수 있을까요? 첫째, 최악의 시나리오를 가정하고 시간을 넉넉히 잡으세요. 둘째, 작은 단위로 계획을 쪼개고 각 단계별 소요 시간을 기록해 보세요. 셋째, 완벽주의를 내려놓고 이만하면 됐다는 마음을 가지는 것도 중요합니다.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지만 우리가 시간을 인식하는 방식은 다릅니다. 시간 왜곡 심리를 이해하고 현명하게 시간을 관리해 보세요.